오늘 우리가 함께 볼 요한복음 본문, 와, 여기에는요, 예수님의 정말 심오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충격적인 선언이 담겨 있어요. 당시 사람들을 그야말로 혼란에 빠뜨렸던 그 말씀의 진짜 의미가 뭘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 우리 몸이 살려면 음식을 먹어야 하잖아요. 똑같아요. 우리 영혼도 살아 숨쉬려면 꼭 필요한 양식이 있거든요. 과연 그게 뭘까요? 네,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기 위해서 크게 5가지 흐름을 따라가 볼 거예요. 먼저 생명의 떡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이게 어떻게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연합의 이야기로 이어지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 파트입니다. 바로 논란의 시작점이죠. 예수님의 이 충격적인 주장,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보인 반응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정말 담대하게 선포하세요. 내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. 이 말을 듣자마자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뭐 속으로 그랬겠죠? 아니, 저 사람 목수 요셉 아들이잖아. 우리가 쟤네 부모님도 다 아는데 무슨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거야 하면서 말이죠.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이 딱 드러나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해 못한 게 무슨 정보가 부족해서가 아니었다는 거죠. 문제는 뭐냐? 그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아, 저 사람은 그냥 목수의 아들 예수다. 이렇게만 본 거예요. 그 안에 잠긴 신성. 그걸 믿음의 눈으로 보지를 못했던 거죠. 아니, 근데 왜 믿지 못했을까요? 왜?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들어요. 믿음이라는 게 그냥 좋아, 내가 믿기로 결심했어 하는 우리 의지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강력한 이끄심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. 바로 이 말씀이 그 핵심을 보여주는데요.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, 여기서 이끌다라는 이 단어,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부드러운 초대가 아니거든요. 여기서 이끌다라고 번역된 원어, 헬라어가 헬코인데요. 이게 아주 재미있는 단어예요. 그냥 뭐 이쪽으로 오시죠 하고 안내하는 수준이 아니고요. 마치 어부가 만선이 된 그물을 영차하고 온 힘을 다해서 끌어당기는 이미지 있죠. 바로 그런 강력한 힘이에요. 저항할 수 없는 아주 능동적인 힘으로 확 끌어당기는 것. 하나님의 부르심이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게 뭘 의미할까요? 아주 명확해요. 성경은 말하거든요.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 있는 상태라서 스스로는 하나님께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다고요. 죽은 사람이 어떻게 스스로 걸어가겠어요, 그렇죠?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그 헬코의 힘으로 강하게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라는 걸 가질 수 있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기적인 거고 이건 뭐 100% 은혜의 선물인 거죠. 자, 이제 이야기가 한 단계 더 뭐랄까, 더 충격적으로 들어갑니다.
예수님께서 이제는 그 하늘에서 온 떡이 바로 나의 살이다, 이렇게 말씀하시기 시작하거든요. 예수님께서 왜 굳이 광야의 만나 얘기를 꺼내셨을까요? 비교를 해보면 아주 명확해져요. 만나, 물론 하늘에서 왔죠. 하지만 그걸 먹었던 이스라엘 조상들, 결국 다 죽었잖아요. 일시적인 거였어요. 하지만 예수님, 즉 생명의 떡은 어떻습니까? 이걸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산다. 차원이 다른 완전한 양식이라는 걸 강조하시는 거죠. 물론 여기서 내 살을 먹어라 하는 게 진짜 문자 그대로의 의미는 아니겠죠. 당시 사람들은 이걸 오해해서 아니 저게 무슨 끔찍한 소리냐며 엄청난 논쟁을 벌였잖아요. 예수님이 말씀하신 먹는다는 건 그분의 십자가 희생과 그 생명을 믿음으로 온전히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. 그분과 내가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것, 이걸 의미하는 거죠. 자, 드디어 오늘 본문의 클라이맥스입니다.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가장 깊은 본질이 바로 여기서 드러나거든요. 구원은 단순히 죄 용서받았다 끝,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그리스도와의 깊고 인격적인 하나됨, 즉 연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바로 이 구절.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. 와, 이 한 문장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. 내가 네 안에, 너도 내 안에. 이거 보세요. 일방적인 게 아니죠. 서로가 서로 안에 집을 짓고 사는 거예요. 이보다 더 친밀한 연합이 있을까요? 아까 헬코처럼 여기서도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바로 거하다로 번역된 μένω라는 헬라어예요. 이 μένω는요, 잠깐 들렀다 가는 손님 같은 게 아니에요. 아예 이사 와서 뿌리 내리고 사는 것, 거기에 머무는 걸 뜻해요. 그만큼 영구적이고 깊은 관계를 말하는 거죠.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구원의 순서가 이거예요. 모든 것의 시작은 연합이라는 거죠. 우리가 그리스도와 먼저 하나가 딱 되고 나면 그 안에서 의롭다 칭함도 받고 점점 거룩하게 변화되다가 마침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완성되는 거예요. 이 연합이 모든 구원의 은혜가 흘러나오는 뭐랄까 샘의 근원 같은 거죠. 가장 기초예요. 자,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. 이 엄청난 초대를 들은 사람들 앞에 오늘 본문은 딱 두 갈래의 길을 보여줘요. 한쪽 사람들은 어땠나요? 뒤로 슬쩍 물러나서 수군거리죠. 아니 이게 말이 돼? 하면서 머리로 따지기만 하는 거예요. 내 이성으로 완벽하게 이해가 돼야 믿겠다, 이거죠. 반면에 다른 쪽 사람들은요, 그냥 앞으로 나아가서 그 말씀을 믿음으로 꿀꺽 먹는 거예요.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바로 이거죠. 머리로 다 계산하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. 그래서 오늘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 각자에게 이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끝납니다. 나는 예수님을 머리로만 아는가? 아니면 예수님으로 정말 살고 있는가? 그냥 지식으로, 정보로만 예수님을 아는 수준에 머물러 계신가요? 아니면 그분을 내 생명의 떡으로 삼아서 정말 그분 때문에 그분으로 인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신가요?
이것이야말로 오늘 본문이 우리 심장에 던지는 가장 날카롭고 본질적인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